2023년 12월 11일 여기는 burusin 교회입니다. 찬송가 295장 찬송을 드립니다. 큰 죄에 빠진 나를 주 예수 건지사 그 넓은 품에 다시 품으신 은혜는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높다. 그 사랑 영원토록 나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옛날에 유대 땅에 주 예수 다닐 때 그 은혜 받으려고 큰 무리 모였네. 눈먼 자 병든 자를 다 고쳐주셨으니 나 같은 죄인까지 그 은혜 받도다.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주 크신 사랑으로 만 백성 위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 다 받으셨으니 그 속죄 받은 성도 큰 소리 함께 높여 온 천지 울리도록 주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하나님의 말씀 역대하 13장입니다. 역대하 13장 말씀을 저와 교독하십니다.
여로보암 왕 18째 해에 아비야가 유다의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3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미가야요 기브아 사람 우리엘의 딸이더라. 아비야가 여로보암과 더불어 싸울새
아비야는 싸움에 용감한 군사 40만 명을 택하여 싸움을 준비하였고 여로보암은 큰 용사 80만 명을 택하여 그와 대진한지라.
아비야가 에브라임 산 중 스마라임 산 위에 서서 이르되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무리들아 다 들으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 아니냐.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일어나 자기의 주를 배반하고
남봉꾼과 잡배가 모여 따름으로 스스로 강하게 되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대적하였으나 그때 르호보암이 어리고 마음이 연약하여 그들의 입을 능히 막지 못하였었느니라.
이제 너희가 또 다윗 자손의 손으로 다스리는 여호와의 나라를 대적하려 하는도다. 너희는 큰 무리요 또 여로보암이 너희를 위하여 신으로 만든 금송아지를 너희와 함께 있도다.
너희가 아론 자손인 여호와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쫓아내고 이방 백성들의 풍속을 따라 제사장을 삼지 아니하였느냐. 누구를 막론하고 어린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7마리를 끌고 와서 장립을 받고자 하는 자마다 허무한 신들의 제사장이 될 수 있도다.
우리에게는 여호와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니 우리가 그를 배반하지 아니하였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있으니 아론의 자손이요 또 레위 사람들이 수종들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 앞에 번제를 드리며 분향하며 또 깨끗한 상에 진설병을 놓고 또 금 등잔대가 있어 그 등에 저녁마다 불을 켜나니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나 너희는 그를 배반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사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그의 제사장들도 우리와 함께하여 전쟁의 나팔을 불어 너희를 공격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 너희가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로보암이 유다의 뒤를 둘러 복봉하였으므로 그 앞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고 그 뒤에는 복병이 있는지라.
유다 사람이 뒤를 돌아보고 자기 앞뒤의 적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부니라.
유다 사람이 소리 지르매 유다 사람이 소리 지를 때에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치시니
이스라엘 자손이 유다 앞에서 도망하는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 넘겨셨으므로
아비야와 그의 백성이 크게 무찌르니 이스라엘이 택한 백성들이 죽임을 당하고 엎드러진 자들이 50만 명이었다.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음이라.
아비야가 여로보암을 쫓아가서 그의 성읍들을 빼앗았으니 곧 베델과 그 동네들과 여사나와 그 동네들과 에브론과 그 동네들이라.
아비야 때에 여로보암이 다시 강성하지 못하고 여호와의 치심을 입어 죽었고
아비야는 강성하며 아내 14을 거느려 아들 22과 딸 16을 낳았더라. 아비야의 남은 사적과 그의 행위와 그의 말은 선지자 잇도의 주석책에 기록되니라.
아비야의 남은 사적과 그의 행위와 그의 말은 선지자 잇도의 주석책에 기록되니라.
아멘. 네, 역대하 13장입니다. 역대하 13장에는 아비야가 나옵니다. 솔로몬이 아들을 낳았는데 르호보암이었죠. 르호보암이 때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북이스라엘로 갈라졌고, 그리고 르호보암의 아들이 여기 오늘 본문의 아비야입니다. 아비야. 그러니까 솔로몬, 르호보암, 그리고 아비야로 이어집니다. 이 아비야가 예루살렘에서 다스렸는데, 우리가 이제 역대하 또 뭐 열왕기 상하 보면서 앞으로 이제 에스라 느헤미야를 보면서 조금 생각을 해야 될 것이, 이 한 사람에게 여러 가지 다양한 측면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 대해서 그 뭐 몇십 년을 산 사람, 뭐 몇 년을 산 사람을 단 몇 줄로 요약을 하다 보면 이 사람이 뭐 선하다, 악하다 평가하기가 좀 애매모호할 때가 있어요. 그럼에도 역대하 기자는 나름 그렇게 표현을 하고요. 또 우리가 그것을 보면서 평가를 하다 보면은 자칫하면은 그 사람을 전체를 보기보다는 너무 지역적으로 평가를 하는 경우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장하시기 때문에 그들의 그런 좀 지역적인 면일 수도 있고 또는 자기를 대표하는 뭐 중요한 사건일 수도 있는데, 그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그 사람, 그 왕, 오늘 같으면 이제 아비야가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였는가, 뭐 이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비야는 열왕기에서는 그렇게 좋은 왕으로 표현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깨끗한 왕은 아니었던 걸로 나오는데, 그런데 역대기의 기자는 아비야 괜찮은 왕이야, 이렇게 좀 다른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비야가 한 일들이 나오는데, 아비야가 여로보암이랑 싸움을 합니다. 그러면서 너네는 그렇게 막 우상 만들고 그 제사장 하고 싶은 사람들은 여기 보니까 송아지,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 숫양 7마리 끌고 가면은 제사장하고 막 그런 다음에 그게 맞아 그게? 이런 식으로 이제 말로 굉장히 설득을 하는 그런 사람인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제대로 제사 지내고 있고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이니까 우리 편으로 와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때 여로보암은 열심히 떠들고 있는 아비야의 뒤를 친 거죠. 그러니까 말하고 있을 때 군사력이 지금 40만 대 80만 두 배가 많습니다. 그래서 뒤로 복병을 돌리고 앞 뒤에서 그 양동 공격을 계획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비야가 연설을 하고 있을 때 또는 연설이 끝났을 때 공격이 시작되니까 유다 백성들이 다 죽게 생긴 거예요. 그들이 한 일은 그때 여호와께 부르짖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14절에 보면 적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리고 제사장들은 발을 불었다. 그러니까 그냥 하나님께 부르짖은 거예요. 그랬더니 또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여로보암을 패퇴시킨 것을 보여줍니다. 80만 명 중에서 50만 명이 이제 전력 손실을 입게 됐고 그 결과 아비야는 승리를 하게 되고 그리고 강성하여졌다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좀 보다 보니까 그래요. 아니 뭐 그렇게 말이 많아. 예? 그렇게 그런 식으로 꼭 그 전쟁터에서 뭘 소리만 지르고 있을까? 그러면서 또 포위는 다 당해가지고 죽을 위기에 처하고. 근데 결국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이것이 계속해서 지금 구약 성경에서 반복되는 주제인데 그것을 드러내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사람의 유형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을 잘하고 표현을 잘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실력을 꼭꼭 쌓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또 좀 그런 거, 뭐 남한테 어떻게 드러나고 이런 거 관계없이 자기 속마음에 있는 대로 행복하고 이런 것을 느끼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누구의 유형이든 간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주인이시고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오늘 그리고 또 이번 주 그리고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 인생의 정말 참 승리는 누가 가져다 주시는가? 내가 성격이 어떻든 간에 내가 어떤 스타일이든 간에 진정한 승리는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래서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